안녕 안녕. <laughs> 어, 오늘은 기존 영상과는 조금 다르게 반말로 한번 해볼까 해. 이거는 그냥 컨셉일 뿐이니까 기분은 나빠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다음 영상 때부터는 다시 존댓말을 할 거니까 내 맘 알지? 우리 옥수수들 중에서 중학생, 고등학생, 대학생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 그래서 오늘은 가을맞이 스쿨룩, 그리고 거기에 알맞는 귀여운 신발 브랜드를 소개해보려고 해. 완전 기대되지? 정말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끝까지 나와 함께 해줬으면 좋겠어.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게. 스타트! 응? 짠! 첫 번째 룩이야. 어때? 너무 귀엽지? 응? 여기에 어울리는 신발을 가지고 왔어. 바로바로 이 제품이야. 포즈간츠의 캔버스화 라인인 무스비라는 제품이야. 어, 자세히 보면 이 스티치 라인 포인트가 굉장히 심플하고 베이직하게 나와서 더 예쁘게 잘 나왔어. 너무 예쁘지? 나는 약간 이렇게 스티치 라인으로 포인트 되어 있는 걸 되게 좋아하는데 이런 디테일이 굉장히 살아있는 브랜드야. 그리고 착화감도 좋고 거기에 키높이까지 되어 있어서 삼박자가 모두 다 맞는 그런 신발이야. 근데 거기다가 더 대박인 게 가격이 정말 저렴해. 나는 처음에 솔직히 말해서 요즘 신발 브랜드들이 다 가격대가 있고, 그리고 보통 이렇게 퀄리티가 되게 좋고 이 정도 굽과 이 정도 착화감과 이 정도 디테일이면 무조건 십만 원 넘는다고 생각했거든? 육만 원 초반대에 이 신발을 살 수가 있어. 데일리하게 매일매일 신을 수도 있고 컬러감도 너무너무 예쁘게 잘 나왔어. 그냥 화이트가 아니라 이 컬러는 크림 컬러야. 크림. 내가 한번 신은 거를 직접 한번 보여줄게. 깜짝 놀랄걸? 다리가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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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얇아 보여. 안녕, 내 이름은 무스비야. <laughs> 너무 귀엽지? 신발 색깔도 너무 예쁘지 않아? 너무 귀여워. 그리고 다리가 훨씬 더 얇아 보여. 어때? 잘 어울려? 예쁘지? 이 룩에 이 신발 너무 예쁘지 않아? 짠! 나는 사실 이런 룩에 막 구두나 이런 거 신으면 약간 조금 오버스러워 보일 수 있잖아. 그래서 난 이런 키높이가 되어 있는 신발을 되게 좋아해. 그래야 다리 라인도 얇아 보이고 키도 훨씬 더 커 보이니까. 나 키 몇으로 보여? 내 키가 원래 백육십오거든? 더 키 커 보이지? 아마 이거 신으면 아마 한 백칠십 정도 될걸? 귀여워.
음. 두 번째 룩이야. 편하게 후드티랑 청바지에 코디해봤어. 보통 학생분들 많이 이렇게 입지 않아? 편하게? 뭐 학생분들뿐만 아니라 진짜 누구나 편하게 입는 거 되게 좋아하잖아. 나도 이런 거 되게 좋아하고. 그래서 이렇게 한번 입어봤어. 너무 편해. 여기에 엄청 귀엽고 편한 무스비를 신어봤어. 이번에는 그린 컬러를 신어봤어. 와! 이렇게. 어때? tone and tone으로 이렇게 맞춰봤는데 컬러가 진짜 잘 나왔어. 그냥 초록이 아니라 조금 더 짙어. 짙은데 되게 잘 나왔어, 색깔이. 너무 예뻐. 보이나? 이런 컬러야. 내가 포즈간츠를 어떻게 알게 됐냐면 그 사복 패션으로 굉장히 유명하신 그 레드벨벳의 조이님이 이 신발을 신은 걸 본 적이 있어. 아, 되게 예쁘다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분뿐만 아니라 유명한 연예인분들이나 핫한 셀럽분들이 인스타에서 종종 신는 걸 본 적이 있단 말이야. 근데 이런 브랜드가 나에게 먼저 이렇게 연락이 와가지고 너무너무 기분이 좋았어. 한번 신어볼게. 이 캔버스 소재가 사계절 내내 사용할 수 있는 소재래. 너무 좋지? 그러니까 일 년 내내 신을 수 있어. 봄, 여름, 가을, 겨울 언제나 맨날 맨날 삼백육십오 일 함께 할 수 있어. 그게 큰 장점이야. 너무 귀엽지? 원래 새 신발을 신으면 아파. 뒤꿈치나 막 이런 데 아프잖아. 근데 이건 그런 게 없어. 그리고 내가 이백사십을 신는데 이게 이백사십인데 딱 맞는 이백사십이 아니라 그렇다고 크지도 않고 조금 여유로운? 가격이 육만 원 초반대인데 이렇게 퀄리티가 잘 나오기 쉽지가 않잖아. 우리 학생들한테는 진짜 좋을 것 같아. 가성비 각. 세 번째 룩이야. 어때? 나는 약간 이런 오버 자켓을 되게 좋아해가지고 아직 가을이니까 덜 춥잖아. 약간 이런 크롭 나시를 좀 입어줬고 귀여운 오버 반바지를 이렇게 입었어. 귀엽지? 난 이런 슬랙스 되게 좋아하거든. 귀엽지 않아? 나는 왜 오버 자켓을 좋아하냐면 그럼 얼굴이 좀 작아 보여. 이게 이렇게 패드가 이렇게 있으면 얼굴이 조금 약간 작아 보이는 그런 약간 효과를 줄 수 있는 것 같아서 이건 그냥 나만의 그런 취향이고 여기에 내가 무스비 블랙 컬러를 신어줬어. 짜잔. 블랙 컬러도 너무 예쁘지?
여기에 블랙으로 깔끔하고 뭔가 느낌 있는 대학생의 느낌을 내고 싶어가지고 되게 깔끔하잖아, 어떻게 보면은. 근데 평범하진 않는 그런 느낌? 어렸을 때는 약간 조금 화려하고 튀고 그런 신발들을 되게 많이 샀는데 그런 신발들은 진짜 한 일, 이 개월도 안 가더라고. 비싸기만 비싸고. 컨버스는 약간 좀 누구나 다 신는 신발이잖아. 뭔가 나만 알고 싶은? 나만 있었으면 좋겠는 그런 브랜드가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포즈간츠가 나한테는 약간 그런 존재야. 첫 번째 룩, 두 번째 룩, 세 번째 룩 다 모두 다 느낌이 달랐어. 스타일이 다 달랐지. 근데 다 잘 어울렸지, 솔직히. 그치? 정말 어디에나 어울리고 정말 탄탄하고 안에가 쉐입이 딱 만들어져 있어. 이렇게 딱 잡아줘. 쉐입이 딱 잡아줘가지고 뭉개지거나 흐트러지지도 않아. 그래서 난 솔직히 좀 놀랬어. 아, 이 퀄리티에 이 정도 가격이 될 수도 있구나. 근데 지금 내가 뒤에 더 보여줄 신발들이 더 예뻐. 이것도 예쁜데 이건 정말 기본 베이직 아이템일 뿐이야. 뒤에 게 진짜 예뻐. 내가 꼭 보여줄게. 네 번째 룩이야. 어때? 좀 여성스럽게 코디해봤어. 예쁘지? 짠! 그리고 귀여운 뮬도 신었다고. 어, 아까까지는 되게 시크하고 뭔가 유니크하면서 편안한 룩을 코디를 해봤으면 이번에는 여성스럽고 약간 섹시하면서도 편안한 룩이야. 그리고 이렇게 귀여운 뮬을 신었어. 이거 뮬 진짜 신고 벗고 편하다? 진짜? 짱 편해. 음, 진짜 편해. 포즈간츠의 뮬 스니커즈인 마스터라는 제품이야. 이렇게 생겼어. 나는 블랙을 신었는데 블랙, 고급스러운 오프화이트, 그리고 그린 컬러까지 있대. 근데 나는 블랙이랑 화이트를 갖고 왔어. 화이트도 보여줄까? 화이트는 바로 이 색상이야. 되게 고급스러운 오프화이트 색상이래. 보기에도 되게 예쁘지? 그냥 센 화이트가 아니라 약간 오프화이트래. 컬러가 되게 예쁘게 잘 빠졌어. 예쁘지? 화이트랑 블랙은 정말 손이 되게 자주 가는 아이템이어가지고 내가 가장 좋아하는 컬러이기도 해서 난 이 두 가지 컬러를 골라봤어. 한번 신어볼게. 어때? 화이트도 귀엽지? 그리고 진짜 웃긴 게 내가 이거 코디를 하고 있었다? 근데 우리 엄마가 엄마 이거 신고 싶다는 거야. 발이 조금 크시거든. 그래서 편한 신발을 되게 좋아하셔. 그래서 연수야 이거 엄마 주라고 엄마 이거 신고 가겠다는 거야. 출근하실 때 유튜브 촬영해야 돼서 안 돼. 내가 막 이랬거든. 엄마가 약간 조금 삐진 것 같아. 그래서 오늘 촬영 끝나고 엄마한테 이거 드리려고. 그래서 내가 생각했어. 아, 이게 우리 나이대뿐만 아니라 다양한 연령층에도 되게 인기가 있구나. 그런 게 상관이 없나 봐. 우리 엄마 너무 예쁘대. 이거 신어보더니 엄마가 여기 착화감이 너무 되게 좋아서 되게 놀랬대. 굽이 너무 낮잖아, 뮬이. 그럼 발이 진짜 아파. 이 발을 지지하는 이 굽이 좀 단단하고 어느 정도 있어야 되는데 그게 없으면 진짜 아프거든. 근데 이게 진짜 하나도 안 아프다면서 엄마가 너무 좋다면서 달라고 했는데 내가 안 돼! 내가 막 이랬거든. 그래서 오늘 끝나고 엄마랑 같이 밥 먹기로 했거든? 엄마한테 드리려고. 엄마가 좋아하겠지. 나는 사실 이 브랜드 아니었어도 뮬을 되게 좋아해. 신고 다니고 되게 편해가지고 가을 겨울에는 이런 양말 같은 거 신고 신어주면 진짜 귀엽거든. 이렇게. 그래서 내가 일부러 이런 룩을 보여주고 싶어서 이런 식으로 코디를 해본 거야. 뭔가 여리여리해 보이지 않아? 다섯 번째 룩이야. 어때? 이 룩은 내가 대학생이면 어떻게 입고 다녔을까라고 생각하면서 해봤던 그런 코디야. 너무 예쁘지 않아? 난 이런 코디 되게 좋아하거든. 이렇게 청청에 그리고 이 위에 니트로 레이어링을 한번 해봤어. 여기 약간 책 같은 거 끼고 다니면 너무 청순할 것 같아. 책 없나? 여기 있다. 안녕하세요. 뭔가 대학생 같지 않아? 대학생 옥수수들에게 좀 잘 어울릴 것 같아서. 그리고 이 코디에 내가 포즈간츠의 가장 최애 제품을 코디를 했어. 그래서 일부러 내가 맨 마지막에 보여주려고 피날레를 장식하고 싶어가지고 내가 맨 마지막으로 밀어뒀는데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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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냐면 보여줄게. 이 제품은 내가 뽑은 포즈간츠의 넘버원 제품이야. 포즈간츠에서 멈멈의 캔버스 버전인 멈멈 캔버스라는 제품이야. 너무 귀엽지? 앞코가 이렇게 둥글둥글해서 더 귀여워. 뭔가 베이직하면서도 되게 특별하다고 해야 되나? 내가 이거 신발 받자마자 너무 귀여워가지고 와 미쳤다, 이거 왜 이렇게 귀여워? 내가 막 그랬거든. 나는 사실 블랙 제품도 되게 좋아한다고 했잖아. 근데 all black도 되게 좋아하고 all white도 되게 좋아해. 근데 이 제품들이 all white, all black 이런 식으로 나온 거야. 그래서 더 마음에 들었어. 내가 중학생 때, 고등학생 때 all black, all white 이런 신발 되게 좋아했거든. 특히 우리 학생 때 반스 되게 많이 신잖아. 근데 반스는 약간 굽이 이렇게까지 높지 않아. 근데 이 제품은 진짜 편하고 이 굽이 사 점 오 센티미터거든? 근데 내가 지금 백육십오니까 한 백칠십 정도의 비율이 되어 보일 수 있는 거야. 내가 이걸 신으면서 되게 느꼈던 게 내가 너무 다리가 편한 거야. 왜 이렇게 발이 편하지? 약간 진짜 슬리퍼 신는 느낌? 쿠션감이 장난이 아니야. 진짜 편해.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내가 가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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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던 건 뭐냐면 진짜 안 믿을 수도 있는데 이건 진짜 찐인 게 이 신발 신으면 다리 진짜 얇아 보여. 그러니까 다리가 얇아진다 이거는 아니야. 그런 건 좀 말이 안 되고 다리가 진짜 얇아 보인다고.
내가 아까 신었던 무스비, 마스터 이런 것도 키 높이가 있고 착화감이 되게 좋고 굽이 있어서 어느 정도 비율을 되게 살려 보이긴 하는데 멈멈이 그중에서 진짜 최고야. 다리가 약간 진짜 이쑤시개처럼 보일 수 있을 정도로 되게 엄청 슬림하게 보이는 거야. 진짜 한번 보여줄까? 아까 거보다 더 다리 얇아 보이지 않아? 진짜로 뭔가 비교해 보이고 싶은데 약간 정말 그런 효과가 있어, 진짜로. 난 진짜 깜짝 놀랐다니까? 솔직히 이거 제일 많이 신을 것 같아. 이게 내 진짜 최애야. 근데 이거는 가격이 칠만 원 초반대거든? 근데 난 그래도 무조건 사. 그리고 내가 만약에 고등학생이었으면은 교복에 무조건 이거 입고 나 진짜 그랬을 것 같아. 진짜로. 그러면 이제 딱 남자들이 딱 지나가면 이제 이러는 거지. 아니 근데 이게 진짜 너무 예쁘더라고. 귀여워. 이 앞코 너무 귀엽지? 동글동글해가지고. 그리고 여기가 발볼 쉐입이 좀 넓은 편이어가지고 발볼이 있는 분들도 진짜 편하게 신을 수 있어. 근데 되게 발볼 넓어 보이지도 않지? 짱이지? 짠! 벌써 마지막 룩이 되었습니다. 이 룩은 중학생과 고등학생을 생각하면서 코디를 해봤는데요. 어때요? 뭔가 학생 같나요? 셔츠에 이렇게 교복 치마처럼 이런 느낌을 주고 신발은 짠! 멈멈 캔버스의 화이트입니다. 예쁘죠? all white예요. 너무너무 예뻐. 이 룩이 너무 어울릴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코디를 해봤는데 사실 멈멈 캔버스는 어디에나 더 잘 어울려요. 그래서 되게 데일리한 신발이라고 되게 유명한가 봐요. 제가 아까도 말했지만 굽이 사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어, 어떤 분은 아, 뭔가 무거울 수도 있지 않을까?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저는 전혀 무겁다고 생각이 들지 않았어요. 사 점 오 센티미터 정도 치고 이 정도 무게감은 충분히 견딜만 했고 그리고 착화감도 너무 좋아서 딱히 뭔가 불편하고 무겁다 막 이런 생각은 안 들었어요. 특히나 뭐 다리가 되게 얇아 보인다는 그런 느낌도 드니까 뭔가 조금 더 당당하게 걸을 수 있는 그런 느낌도 들고 이 룩에 한번 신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화이트를 신으면 약간 이런 느낌? 어때요? 너무 잘 어울리지 않아요? 이 룩에? 어디에나 어울리고 가성비 최고야 진짜로.
이제 우리 헤어져야 할 시간이야. 또 시간이 이렇게 흘렀어. 지금 해도 지고 있고 이제 나도 집에 가야 해. 내가 좀 다양하게 보여주고 싶은 마음에 준비 시간이 되게 오래 걸렸어. 그만큼 우리 옥수수들이 좀 마음에 들었으면 좋겠어. 정말 열심히 했거든. 무스비, 캔버스 라인, 뮬 스니커즈, 마스터, 그리고 마지막 수수연수의 최애 멈멈 캔버스. 뭐가 가장 마음에 들었어? 아니, 뭘 사야 될지 모르겠다, 너무 어렵다 이럴 수 있잖아. 그래서 조금 추천을 해줄까 하는데, 일단 베이직하고 깔끔한 게 너무 좋다 이런 사람은 이거 추천해줄게. 이거는 정말 깔끔하고 어디에나 어울리는 거야. 이건 약간 기본템이라고 보면 좋아. 하나 있으면 무조건 좋은 거. 이거 추천해주고 싶고, 나는 편한 게 장땡이다, 예쁜 것보다 편한 게 제일 좋고, 이런 사람들은 신고 벗고 하기가 편한 뮬, 마스터. 그리고 나처럼 다리도 말라 보이고 귀엽고 막 이런 거 좋아하는 사람들은 멈멈 캔버스. 이거 추천해줄게. 이러면 조금 쉬울 것 같아서 내가 좀 정리를 해봤어. 이해가 쉽나? 이제? 항상 우리 옥수수들이 나 응원해주고 영상도 많이 봐주고 댓글도 항상 열심히 달아주는 거 보면서 내가 정말 더 열심히 하고 이 사랑에 항상 보답해야겠다라는 생각을 진짜 많이 해. 그래서 항상 컨텐츠를 만들 때도 옥수수들이 원하는 거, 좋아하는 거, 그리고 해줬으면 좋겠다고 말했던 것들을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하게 되거든. 항상 신발, 그리고 가을맞이 옷, 평소에 입고 다니는 언니만의 스타일 이런 거를 공유해달라는 되게 많았어, 그런 질문들이. 근데 그걸 한꺼번에 뭔가 해결을 해줄 수 있었던 컨텐츠였던 것 같아서 뿌듯하고 내 마음이 이렇게 좀 전달됐으면 너무 좋겠어. 항상 너무 고맙고 수수 연수도 많이 사랑해주고 우리 포즈간츠도 많이 사랑해줬으면 좋겠어. 포즈간츠 너무 착하고 진짜 좋은 브랜드이거든. 특히 내가 아까 말했지? 친환경 소재로 만든 거? 안녕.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게. 알았지? 안녕. 음. 배가 고파서 쭈꾸리를 먹는 중이야. 이렇게 유튜브를 찍을 때는 중간중간에 배가 엄청 고프거든? 그리고 당이 떨어져. 그래서 나는 쭈꾸리를 먹어. 맛있어. 이건 쿠키 영상이 될 거야. 난 쿠키 수수니까.